내가 얘기했던 내용이 명언이 될 수도 있어. 돈의 흐름이 가는데 기술이 있거든. 기술이 있는데 돈이 오거든. 근데 지금의 기술에 돈이 왜 오겠나? 미래의 기술에 돈이 오지. 그래서 어, 지금의 어, 돈이 어디로 많이 갈까? 지금의 가장 그 어, 청년들이 선택을 해야 될 게,
네, 의장님 만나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어,
네. <laughs> 두진문 의장님이란 성함을 많은 분들이 기억하기로는 정수기의 왕, 코웨이의 창립자, 영업왕의 신, 이런 수식어들이 붙고 있는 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좀 여쭤보고 싶은 것은 팔십팔 년도 때 아무도 정수기, 물을 사 먹는 시장을 생각은커녕 이해를 못했던 시절에 그 길을 선도하셨단 말이죠. 어쩌다가 이런 시대를 미리 예견하는 그런 안목과 혜안을 갖추게 되셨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음, 그 기업가는 어, 항상 지금보다 미래를 볼 줄 알아야 되는, 트렌드를 잘 읽어야 되는. 근데 팔십팔 년도 올림픽을 할 때 우리나라 물 상황이 강에 있는 물을 염소로 소독해서 먹는, 그러니까 올림픽 치른 나라는 선진국인데 먹는 물은 후진국이고, 좋은 물을 안 먹으면 오래 살 수도 없고, 이게 물이 나쁜 나라들 가보면 육십을 못 사는, 다 후진국이고, 좋은 물을 먹는 국가는 선진국이고, 그 다음에 좋은 물을 먹으면 건강하고 오래 살고,
네. 네. 음. 음.
그걸 알았지요.
네.
어, 올림픽을 치르면서. 그래서 아, 이렇게 산업화가 되면 물도 생수도 사 마시는 시대가 되겠구나.
물을 사 먹겠구나.
그러니까 팔십팔 년도에는 정말 빨랐지. 음, 그러나 그것을 먼저 생각했기 때문에 후발주자들, 삼성 정수기, 엘지 정수기, 그 다음에 대우 정수기, 코롱 정수기, 뭐 효성 정수기, 이게 막 끊임없이 나왔는데 결국에는 first mover를 따라갈 수 없는, 그러니까 그게 코웨이 정수기가 돼서 전 세계적으로 비티에스가 광고하니까 어, 한국과 전 세계가 엄청나게 팔리고 있는 그런 부분에서 어, 기업가는 지금보다 한 발짝 반 발짝은 앞서야 된다 라는 생각을 하지.
네. 네.
남들이 보지 못한 것을 보고 생각하지 못한 걸 생각하고 음.
네.
상상하면서 만들어서, 또 나 혼자만 가면 안 되니까 참모들, 직원들을 설득해서 안 보이니까, 안 잡히니까, 항상 본 거에 익숙해 있는 사람은 불안하니까, 어, 우리로 보면은 이제 타겟이라고는 타겟도 잘 정하고 컨셉을 잘 정하고 그게 한 방향이어야 되고.
네.
그러니까 그런 걸 직원들을 잘 설득해서 이제 이 일이 시작됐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럼 그 리더의 역할로서 다들 나만 바라보고 있을 것인데 의장님께서 그 당시에는 겪어보지 않은 일이고 걸어보지 않은 길일 거란 말이죠. 근데도 그 힘이랄까? 동력은 어디서 나왔을까요?
나는 어, 교육밖에 한 게 없어요. 미래에 대한 교육. 우리가 이대로 살면 안 된다. 어, 기후가 위기가 왔으면 병도 원인을 알아야 치료가 되는데 그 원인이 뭘까? 그 원인을 우리가 알았으면 행해야지.
네.
그래서 우리가 그때도 똑같았어요. 교육시켜가면서 팔아야 되는 게 어렵잖아.
네.
정수기가 뭐냐라고부터 얘기하고 왜 이 물을 먹어야 되냐 설명하면은 또 돈을 내야 되니까 그게 진짜 어렵지요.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소비자는 항상 어, 내가 원하는 게 있어. 아, 이 물을 먹으면 우리 온 가족이 건강하구나. 아, 우리 가족이 얼마든지 물을 먹을 수 있겠구나. 삼만 원의 가치가 건강의 가치하고를 비교해 줘야 되는 거지. 그래서 결국에 인간이 대부분 다 물이거든요.
네.
전체 다가 물이기 때문에 정자, 난자 다 보면은 양수 다 물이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 누군가 해야 되겠구나. 그럴 바에야 내가 해야지. 아, 내가 하면 어, 우리로 보면 선점을 한다고 하지.
네.
First mover가 되면 최초의 얘기를 들을 수 있으니까 그래, 함께 해내자. 나 혼자 못하지 않느냐. 함께 하자. 이렇게 얘기가 될 것 같아요.
음, 기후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그런 또 새로운 길을 걸으시고 계신데 어떻게 기후 위기를 내가 접근해야겠다는 생각을 하셨게 됐나요?
세계적인 돈의 흐름이 가는데 돈의 흐름이 가는데 기술이 있거든.
아,
기술이 있는데 돈이 오거든.
음,
근데 지금의 기술에 돈이 왜 오겠나? 미래의 기술에 돈이 오지.
네,
그 금융이 움직이고 거기에 기술이 움직이고 가장 천재 같은 사람들이 움직이는 것을 볼 줄 알아야지. 그걸로 보면 금융이 제일 빠르기 때문에 금융이라는 건 엄청난 돈을 투자를 해주고 회수 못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어, 지금의 어, 돈이 어디로 많이 갈까? 가장 많이 가는 곳이 신재생 에너지, 배터리, 스페셜로 에이아이.
네, 네,
여기에 모든 돈이 다 간다. 그럼 여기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이걸 융합해서 컨설팅 해주는 그 직업. 이건 누구나 할 수 없다. 경험이 없으면 안 되고 제조의 경험과 유통의 경험과 그 다음에 금융의 경험. 이게 이제 구독경제 렌탈을 내가 최초로 해봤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걸 우리 에코리본 피디를 만들어서 그런 컨설팅 해주는 사람들을 만들고 새로운 직업을 만들면 이건 정말 미래에 엄청난 좋은 직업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지요.
네. 아, 창업이 아니라 창직이라는 표현을 하신단 말이죠. 기후위기를 기회로 볼 수 있다라는 메시지도 한번 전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청년들은 이제 뭐 몇 년 앞을 보고 직장을 옮기거나 또 직장이 평생 직장도 사라진 시대이기 때문에 요즘에 이제 취업난도 어렵고 또 취업을 해도 평생 직장이 안 되고 결국에는 에이아이가 못하는 일을 해야 되는 거지. 근데 에이아이라는 걸 잘 보면 에이아이의 기초는 데이터부터 시작한 거거든. 근데 데이터가 전혀 없으면 에이아이는 무용지물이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어, 기존에 있는 지식이 들어있는 거나 계산하는 거나 뭐 암기하는 거 이건 다 들어있으니까 그런데 청년들한테는 나는 절대 미래가 없다고 보고 에이아이하고 경쟁해도 안 되고 그러면 에이아이가 못하는 게 뭘까? 어, 내 눈빛이나 내 숨소리를 듣고 내 감정을까지 알아내는 거 이런 건 아직 어렵거든. <clears throat> 또 환경과 미래, 어, 기후 위기 이건 데이터가 거의 없거든. 어, 데이터가 없으니까 에이아이가 지금 현재 어, 딥러닝이 안 되니까 데이터를 그러니까 이런 직업은 <clears throat> 오래 갈 수 있는 거지. 데이터가 쌓여야 에이아이하고 경쟁하고 그러니까 하나는 에이아이를 이용하고 에이아이와 함께하고 에이아이가 못하는 걸 하고 아마 이게 어, 내가 얘기했던 내용이 명언이 될 수도 있어.
네.
지금 에이아이 경쟁하는 게 뭐겠어? 다 로봇이 다 하는 거고 그런 애들은 에이아이나 로봇은 이십사 시간 하잖아. 또 걔들은 잠도 안 자잖아. 걔들은 노조 파업도 없잖아.
네.
어떻게 이기겠어? 예를 들어서 판검사, 변호사, 에이아이가 다 하는데 저 우리나라 지금 현재 판사들이나 법정 보면 대법원 전례 갖다가 다 하고 이러고 있는데 <clears throat> 변호사들 그거 가지고 일하고 이제 그런 데는 에이아이한테 안 되는 거지.
네.
아니 책도 써주고 뭐 글도 그리고 그림도 그리고 다 하는데 이제 그런데 지금에 있는 우리로 보면 에너지 transformation 이쪽엔 전혀 어, 기초가 없기 때문에 국민도 모르고 전 세계인들이 모르니까 그런 부분에 어, 우리가 미래를 잘 보면 에이아이를 잘 나와 함께 파트너가 돼서 못하는 부분은 내가 갖고 있어야 되고 에이아이 잘하는 건 에이아이 함께 하면 되겠는데 지금의 가장 그 청년들이 선택을 해야 될 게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미래를 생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지금에 알고 있는 거, 알고 있는 직업 중에 고르려고 하면 들어가기도 힘들고 들어가 보면 레드오션이라 바로 실망하지.
그림도 그려주고. 네. 네, 네.
우리 분야, 가뭄이나 홍수 문제, 산불 문제, 이건 지금 현실에 왔거든. 근데 이건 바로 해결이 안 돼. 그러니까 이건 파리 협정에 의해서 일 점 오 도를 이천십팔 년 대비 일 점 오 도를 제로로 만들자. 그게 파리 협정이거든. 그러면 이천오십 년까지는 이십사 년 남았잖아. 이십육 년. 전 세계 백구십육 개 나라가 협약한 미래 비즈니스. 음, 그리고 금융이 여기에 오고 있고 기술이 여기에, 이건 엄청난, 어, 그런 비즈니스가 열려 있다. 사람들은 모르고 있다.
네.
젊은이들이 여기를 가야 된다. 어, 항상 느껴보지만 그 새로운 비즈니스를 시작하면 그런 과정이 있지. 그게 정말 어렵지. 처음에 한 삼 개월, 육 개월 고생하면 십 년, 오십 년이 난 열려 있다고 봅니다.
보장되어 있는 미래잖아요.
음, 나는 예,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
네.